안녕하세요. 오늘 볼 게임 서머너즈워. 자, 오늘은 암속성 스나이퍼 바로 드라노프입니다. 드라노프 바로 이 녀석이죠. 음, 암속성이고요. 스나이퍼입니다. 자, 스킬이 우리가 정말 좋아하는 모든 피해를 경감시키는 강화효과 무시하는 기본 공격입니다. 이게 가장 좋죠. 가장 좋다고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무적도 뚫어버립니다. 그리고 엄폐조준입니다. 엄폐조준 자세가 됩니다. 해당 자세에서는 적에게 가하는 피해가 이백 퍼센트 증가, 공격을 받으면 빗맞음 발생 확률이 칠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자신의 턴에서 공격 후 엄폐조준 자세가 해제됩니다. 불스나이퍼랑 똑같죠. 하지만 요게 틀립니다. 패시브가 바로 재장전입니다. 엄폐조준 자세에서 적을 죽이면 해당 자세가 유지되고 공격 게이지가 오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와, 이게 정말 와, 너무 꿀같은 스킬이죠. 그리고 리더 스킬입니다. 아군 몬스터의 치명타 확률 십구 퍼센트 증가가 붙어 있고요. 기본 각성하면 치명 확률이 또 십오 퍼센트 증가하니까 이렇게 제가 룬을 맞췄었는데 음, 공속이 너무 낮더라고요. 이건 도저히 못 써먹겠다 해서 바로 여기 준비를 해왔습니다. 바로 드라노프 사십 진화를 하나 해놨습니다. 제가 요것만 두 개를 먹어가지고요. 음, 한번 두 마리 다 한번 키워볼 건데 나중에 일단 한 마리를 만들어 놨습니다. 당연히 스작은 안 돼 있고요. 어, 그래도 이거 나름 스펙이 나름 괜찮죠? 치매 확률만이라도 조금 더 끌어올렸으면 좋겠네요. 공속이랑. 자, 요렇게 반반으로 해놨고요. 자, 공격력, 치명 피해, 공격력으로 해놨고요. 자, 부족한 공격력은 아티팩트로 채웠고, 어, 역시나 의지 반격 반격입니다. 반반반 넣으시는 분들도 계시네요. 저는 요렇게 해서 공격형 스나이퍼 바로 테스트를 가볼게요. 자, 바로 들어왔습니다. 자, 이 녀석 공속은 사십삼이니까 어, 저의 암 스나이퍼는 공속이 칠십이이기 때문에 엄폐 전술, 엄폐 자세를 바로 먼저 할 수 있겠네요. 자, 테스트 가봐야죠. 음, 기본 공격 자체가 일단 이거는 강화효과 무시, 무시는 무적도 뚫는다. 그것만 기억하고 계시면 되고요.
정말 좋죠. 정밀사격. 자, 가장 필요한 건 바로 요겁니다. 죽였을 때 바로 엄폐 조준이 안 풀린다는 거. 그것만 좀. 그리고 공격 게이지가 오십 퍼센트 증가한다는 거. 일단 제일 첫 번째 엄폐 조준부터 하는 게 제일 좋겠죠. Let's go. 맞았을 때 반격이 들어갑니다. 반격을 끼고 있으니까요. 와우. 뭐 그냥 때리기가 정말 무섭겠죠? 너무 무시, 무시무시할 거다 이 녀석아. 자, 빵! 와우. 역시나 딜러답다. 자, 여러 명이서 왔습니다. 여기서 우리의 암 스나이퍼만 지켜준다면, 음, 어그를 끌어서 암 스나이퍼만 지켜준다면 엄청나게 활약을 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준비를 좀 하고요. 당연하게도 공격 버프 있으면 당연히 좋겠죠? 자, 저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의지고 뭐 방어 버프고 뭐. 와우. 반격 그냥 들어가죠? 때리는 순간 반격 들어간다. 무서워서 때리지도 못하게 만드는 겁니다. 아주 무섭겠죠? 두근두근 할 거예요. 분류가 약간 이렇거든요. 지금 때리면 약간 반격 들어가니까 너무 무섭더라고요. 이 녀석도 약간 그런 느낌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 무적 이거 보고 전혀 상관이 없죠. 자, 일단 암스나이퍼를 지켜줍시다. 자, 여기 무적? 뭐야 이거 무적? 별거 아니잖아. 빵이야. 보셨죠? 바로 엄폐조준은 안 풀렸습니다. 와, 이게 시작이 하나도 안 돼 있는 겁니다. 이거 어떡할 겁니까 이거. 정말 무섭습니다. 자, 엄폐 조준만 일단 취한다면 맞는 순간 반격 들어가는 거 무서워서 때리기가 힘들겠죠? 어차피 분류 같은 경우도 백 퍼센트 반격이 들어가는 게 아닌데도 무섭잖아요 지금? 어, 쓸모가 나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빵야. 아, 치명 확률 안 터지면 요렇습니다. 데미지 정말 형편이 없네요. 자, 엄폐조준 자세 취하고 있습니다. 바로 빵! 와우! 바로 삼만 이천백오. 치명타 떴을 때 데미지입니다. 자, 끝나자마자 죽였으니까 엄폐조준 바로 취하면서 공격 게이지 오십 퍼센트 증가. 다음 턴이 빠르게 온다는 얘기죠. 반격을 안 맞아도 턴이 바-, 다음에 바로 온다는 얘기니까, 와, 이거 정말 너무 꿀같은 스킬이죠. 거의 뭐 분류급 아닌가, 태생 오성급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좋은 스킬인 것 같습니다. 스펙 맞추기가 조금 힘들어서 그렇지 요렇게 자, 엄폐조준 자세 취하고 있으면 일단 때려봐 이겁니다. 약간 느낌이 지금 반격을 두 개나 낀 이유가 날 때려봐, 바로 반격 들어간다 이겁니다. 그리고 딜러들부터 빠르게 잘라주면 엄폐조준은 절대 풀릴 일이 없겠죠. 그러므로 치명 확률이 좀 중요하겠죠. 치명 확률하고 치명타가 터졌을 때랑 안 터졌을 때랑 데미지 차이가 꽤 되니까. 자, 날 때려봐. 그렇지, 반격. 와우. 와, 이게 지금 데미지만 받쳐줬으면 이거 진짜 반격 맞고 그냥 바로바로 죽는 거 아닙니까? 혼자서 그냥 사 인분을 해버릴 것 같은 느낌. 와, 이건 엔지다. 하필이면 딱 이때 의지가 풀려가지고 얼어버렸죠? 앉은 자세에서 얼어서 볼품이 너무 없네요. 자, 풀렸다. 너는 죽었다. 아, 나를 쳤어야지. 스나이퍼를 쳤어야 바로 또 반격으로 잡는 걸 보여드려야 되는데. 어? 반각 들어갔네. 저거는 암 스나이퍼 거다. 자, 여기서 빵이야. 그렇지, 엄폐. 나를 때리면 반격이 들어간다. 우와! 자, 너무 깔끔하죠? 너무 깔끔하고요. 반격, 이게 진짜 예술인 것 같습니다. 반격 룬이랑 정말 시너지가 예술적인 것 같고요. 한 명 한 명 잡을 때마다 이게 정말 와, 짜릿짜릿하네요. 시원시원하고요. 치명 확률이 제가 육십팔밖에 안 나와서 그렇지, 어, 치명 확률을 좀 더 높여줬다면 더 좋았을 것 같은 느낌이 있고요. 공격력은 음, 뭐 높으면 높을수록 당연히 좋겠죠. 엄폐 조준이 제가 지금 이게 안 돼 있어서 그렇지 폴스작이 되면 이 턴에 한 번씩 쓰는 거죠. 그래서 아주 꿀 같은 스킬이 될 것 같습니다. 살짝 뭐 실패해도 실수를 하셔도 엄폐 조준을 바로 취하면 절대로 이 녀석을 때리는 것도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어, 제가 써본 결과는 역시나 룬 통계에 따라서 반격 반격 의지나 반격 반격 반격이 진짜 최고인 것 같습니다. 와, 스나이퍼 두 명 가는 것도 정말 골치 아플 것 같습니다. 아시다시피 이거 조준자세 취하면 빗맞음이 칠십 퍼센트입니다. 데미지도 잘 떠요. 아, 데미지도 잘 안 떠요. 그래서 생존율도 많이 높을 것 같습니다. 어, 너무 꿀이죠. 암 스나이퍼 드신 분들은 한 명쯤은 키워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불스나도 원체 좋았잖아요. 저도 지금 불스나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덱 짜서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